안녕하십니까. 화이트 페이퍼 이인경.
레드페이퍼 서원선입니다.
멍멍
왜 갑자기 개 짖는 소리래요?
접을 거니까.
아,
개보다 좀 나는 귀여운 강아지라고 했으면 좋겠어. 강아지
왜 강아지 짖는 소리를 하세요, 그러면?
멍멍멍 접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봅시다. 예. 우리 강아지는 처음이죠? 거의. 강아지 접어본 적 없어요, 저.
강아지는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선생님 강아지 시리즈를 좀 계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맨날 계속 해보죠, 뭐. 예, 해보죠. 예.
네, 그러면 강아지 제가 스타트를 끊을 거고요.
네. 네, 해주세요.
좀 심플하면서도 귀엽다.
아, 귀여운 강아지.
귀엽다. 보이시죠?
이인경 선생님을 닮은, 화이트 페이퍼를 닮은 강아지.
멍멍! 알겠습니다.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봅시다.
먼저 X 세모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선을 내주시고요.
네, 그러죠.
강아지 색은 하얀색이든 뭐든 그냥 저는 상관하지 않고 그냥 접어보겠습니다.
네.
왜냐?
색깔에 상관없이, 하긴 뭐 요즘 강아지도 개랑 또 뭐라 깎았는데 강아지 염색을 하더라고요.
네.
<laughs> 희한한 일이야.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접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시 펴서 네모 네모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네모 또.
네모 네모 문접기까지 해주세요. 문접기까지요. 문접기도 해보고, 네, 문접기도 해주세요.
아, 문접기도 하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4등분에는 문접기 다시 펴서 반대편도 자, 덧셈 문접기 접기 할게요.
반대편도 문접기. 깍두기가 4, 46, 16개 깍두기.
네. 네, 칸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색은 제가 색은
<coughs>
어떻게 이제 하얀색이든 지금 요 색이든 나중에 이제 구분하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이렇게 내봤습니다. 자, 여기서 문접기잖아요.
네.
자, 여기서 저는 하나 올려줬고, 만약에 요거를 이렇게 접는다. 그러면은 하얀색 강아지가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좀 더 짙은색 강아지 하려면 이렇게 되겠네.
네네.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는다. 그러면 하얀색 강아지를 접는 거예요. 아셨죠?
네, 예, 알겠습니다.
자, 다시 펴볼게요. 그 다음에 반대편도 요쪽이에요.
반대편은 이쪽인데요?
요쪽 지금 이 선이에요. 이 선.
여기 반대편 말고 여기, 예.
네네네네. 그래서 여기를 다시 세로로 문접기 하고 닫았다가 중심선에 닫았다가 반대편으로 이렇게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이제 펴볼게요. 펴볼게요.
네, 켰습니다.
자, 요렇게 선을 보세요. 요렇게
네, 접힌 선대로 하는 거죠, 예.
접힌 선대로 모아서 모아서 저는 그래서 하얀 강아지 색이 된다 했어요.
아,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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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oughs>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색을 어떤 걸 할 건지는 거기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자, 이 부분을 제가 머리 부분을 만들 거예요.
아, 다시. 이렇게 됐나요?
머리 부분 들어갑니다. 됐죠?
네.
자, 여기에 지금 방금 접은 선 있죠? 선을 접고요.
어디요? 아, 거기요? 예.
여기 있죠?
접혔던 선 그냥 접으면 되는 거죠?
요 선 있죠?
예, 예, 예.
접은 선에 요 선 있죠? 요 선에 한 번 더 접었다가 펴볼게요.
네.
선을 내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면 구분을 좀 합시다. 이쪽이 지금 어느 부분이죠?
꼬리 될 거예요. 꼬리.
이게 머리 부분이죠? 그러니까 머리 부분에 이 선에 반을 접는다는 말씀이시죠?
머리예요. 네.
예.
이거 지금 요 선을 이렇게 한 번 더 내주고 요 선을 요 선에 한 번 더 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양선을 쓸 거기 때문에 지금 얘가 개곡선이잖아요.
네, 예.
한 번 더 꺾어서 반대편으로도 선을 내주는 거예요.
뒤로도.
됐죠?
네.
다시 제자리. 자, 이 선이요. 이 선.
네.
이 선에서 네, 가운데를 지금 요 세우고 안쪽을 펼쳐서 이 지금 이 부분 있죠?
원래 있던 선이죠? 세우고, 펼쳐서, 네, 끝 부분.
요 부분이 중심선에 닿게 내려 접어보는 거예요.
네, 됐습니다.
됐죠? 됐죠? 자, 다시 요 부분들 다시 살짝 뒤로 갔다가 요 선에 맞춰서 반 접어 넘길게요.
뒤로 갔다. 반 접고,
반 접어서 넘겨요. 그래서 다시 닫고, 네, 반대편도 같은 방법이에요.
또 한 번 접고.
다시 넘겨서 넘기고, 여기 있죠. 자, 여기서 이렇게 해야 비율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접었거든요. 지금 이 부분이 요 중심점에 닿게 접어 올려봐 주세요. 이렇게. 뭐 접는 것 같아요?
얼굴 같은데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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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를 접을 거예요.
아, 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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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코를 접는데 우리 그 강아지 코가 요만하잖아요.
예, 예, 예.
까만 점이 되게 귀엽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쬐끔만 이제 접을 건데, 지금 이거 쬐끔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러면 얘가 이제 선을 이제 뒤집어서 꺾을 건데, 지금 요 상태에서 코를 만들 부분만 여기 있죠.
네, 예, 예.
이렇게 접어 내려요. 여기서 접어 내리고 얘가 이제 이 지금 방금 이 접은 선 있죠, 이거.
네.
요 선을 반대로 할 거예요. 반대로.
네, 예, 예, 예.
자, 이제 보세요. 계곡접기 선을 안쪽으로 넣고요. 그 다음에 접은 선을, 지금 방금 접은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선을 바꿔주는 거예요. 바꿔주고 이 선을 지금 이 부분을 올려주는 거죠.
예, 예.
지금 색이 너무 흐릿해서
제 걸 보시면 여기 있죠. 예.
강아지 코는 좀 색을 칠해보죠.
다시 볼게요, 여러분. 자, 볼게요. 접혔던 선들을 반대로 다시 잡는 겁니다.
네.
접어서 밑으로 넣어서 그다음에 이렇게 올려서 접는 거예요.
지금 방금 접은 선이 이렇게 요 조금 올라간 게 이거 코가 될 거예요.
예.
제가 좀 조그맣게 했어요. 귀여라고.
네, 예, 예.
자, 근데 강아지가 뭐가 없어요? 귀가 없잖아요.
눈도 없고 귀도 없고 뭐 다 없네 뭐.
그쵸.
예.
눈은 그려주면 되는 거고 지금 귀는 <laughs> 눈은 그려줘야 되는 거예요.
아, 눈은 그릴 거고. <clears throat> 네, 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남는 종이가 없어. 그래갖고 지금 <laughs> 그런 아픈 그런 개그는 삼가해 줍시다.
얘도 눈을 찌르면은 눈 가리나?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봅시다. 여기 보면 종이가 뒤에 있어요.
네. 뒤쪽에 뒤에
그걸 가지고 자, 여기 주머니 있죠? 여기 요 주머니 있거든요.
주머니 있죠. 예, 주머니 있죠.
요 주머니를 자, 끄집어내는데
아, 예, 예, 예. 얼마만큼 하나요?
여기 있죠? 지금 요 종이와 뒷장에 있는 종이와 나란하게
볼게요. 자, 주머니를 넣고 앞장과 뒷장이 똑같이 각도로 접고 뒤도 조금 이런 모양이 되네요.
요, 네, 나란하게 빼주세요. 빼서 눌러주세요. 자, 지금 여기 있는 나머지 있는 종이를 뒤집어서 네, 네, 맞춰서
이쪽도 볼게요. 이쪽도 볼게요. 뒤집어서 이렇게 끌어당겨서 이 선과 맞추는 겁니다. 맞춰서. <clears throat> 아, 강아지처럼 좀 이렇게 귀 부분이 좀 나왔네.
귀엽죠?
예.
그렇죠. 또 강아지가 이 부분이 또 몸통인데 머리가 요만하잖아요.
네.
그러면 또 그 비율이 안 맞아서 귀엽지가 않아요. 저는 귀여운 강아지 선호해요.
아, 네네네네네네.
귀여운 강아지 이쁘고. 자, 이제 이쁘죠?
그렇게 하시죠. 예.
자, 됐죠?
네.
그러면 귀가 지금 너무 넓잖아요.
그렇죠.
그쵸? 그래서 귀를 저는 자, 보세요.
<coughs> 귀인지 머리인지 모르겠네.
그래서 여기 선보다는 저는 조금 여기 선보다는 조금
요거보다 좀 더 오버해서,
오버해서 조금 당겨갖고 접는데, 그렇다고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휙 휘어준 게 아니라, 자, 접대 지금 이 선과 나란하게 그렇게 좀 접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냥 그래서 귀 만들면 되죠? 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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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야 좀
여러분이 보시고서 귀엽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뭐, 예.
좀 귀엽게, 아우 귀여워, 이런 느낌으로 됐죠?
예, 그렇군요.
자, 눈, 눈. 자, 눈, 네, 눈.
눈부터 그릴까요?
아이고, 어디다 그려야지 귀엽나? 여기, 여기, 여기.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귀엽죠? 아우, 귀엽죠?
아, 네, 귀엽습니다. 네.
자, 이제 이번에 꼬리. 꼬리가 좋으면 어떻게 했어요? 꼬리가 이렇게 말려있죠? 저는 말려있든 선생님들 그냥 위로 서있든 그거는 선생님 표현한 거 자유예요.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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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지금 요 선을 여기 있죠? 요 선 뒤로 뒤집어서 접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뒤로 요 선에 맞춰서 포인트에 맞춰서 접었어요.
뒤로. 뒤로, 예, 뒤로 올려 접었습니다.
올려 접었죠?
예.
이렇게도 접을 수 있는데 저는 한 번 더 꺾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또 볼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선에 맞춰서 꺾었고요.
아, 돌돌 말겠다는 소리구만. 예.
또 한 번 더 내려 접어요. 요 선에 지금 요 중심점에 한 번 더 내려 접죠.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 또 한 번 더 꺾어서 내려 접을 수도 있죠.
또?
자, 달팽이 집처럼 이렇게 됐죠?
모르겠다.
귀여운 이렇게 세워지기도 해요. 입체적이기도 합니다. 귀엽죠? 자, 여러분 귀여운 강아지 접어봐 주시고요. 지사동TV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아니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이거 쫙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사동TV 꼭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